32번 반지름의 길이가 5인 원이 있는데 둘레 길이가 28인 직사각형이 있을 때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말하세요. 우리 직사각형의 넓이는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줘야지. 자, 그럼 가로를 A, 세로는 B라고 써줄게. 알려준 조건 반지름이 5인 걸 이용해서 반지름이 5니까 대각선 쭉 연결해서 대각선 길이는 10. 알려준 정보를 다 표시했어. 둘레의 길이가 28이다 했으니까 우리 둘레를 살펴보면 A와 B를 더한 길이가 A도 2개, B도 2개니까 2배 해주면 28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식은 A와 B를 더한 값이 14구나. 자, 그리고 우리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가로가 A, 세로가 B면 AB의 값을 구하고 싶어. AB를 구하기 위해서 A 더하기 B가 14인 것과 대각선의 길이 주어진 거 사용 안 했지? 대각선의 길이를 이용해서 어떤 식을 만들어줄까 봤더니 요 직각삼각형 하나가 보여. 우리 직각삼각형에서는 뭐가 생각난다? 피타고라스의 정리. 자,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10의 제곱과 같지? A의 제곱, B의 제곱을 더하면 10의 제곱과 같다. 자, 그러면 얘네 둘을 통해서 우리는 AB를 구할 수 있겠다. 자, 처음 식을 제곱을 해주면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은 196. 자, 두 번째 식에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값이 100인 걸 알려줬어. 그러면 100 더하기 2ab가 196과 같아야지. 자, 그러면 2ab는 56이니까 ab는 48. 직사각형의 넓이 구했어. 33번. 겉넓이를 알려줬어. 겉넓이를 알려줬고요. 삼각형 BGD의 세변의 길이를 제곱을 해서 더하래. 그러면 138이 돼요. 이게 두 번째 힌트. 자, 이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 길이를 더해주세요. 했어. 직육면체의 가로를 A, 세로는 B, 높이를 C라 둘까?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모든 모서리 길이를 더하고 싶다 했으니까 A와 같은 길이의 모서리는 몇 개? 하나, 둘, 셋, 넷. B도 4개, C도 4개가 들어있지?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구하고 싶어. 자, 그러면 위에서 알려준 조건에 맞는 식들을 써주게 되면 겉넓이가 100이다 했으니까 우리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자, 요 앞면 AC, 옆면의 넓이는 BC, 그다음에 요 밑면의 넓이는 A 곱하기 B 이렇게 생겼지? 이런 면들이 모두 한 쌍씩 들어있어. 그래서 두 배를 해줄게. 그러면 겉넓이가 100이 되고 세 변의 길이를 제곱을 해서 더해달래. 여기 보이는 삼각형 있지? 여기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각각 제곱해서 더해주세요 했어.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가 생각나야 되냐면 피타고라스의 정리. 자, 이쪽 길이는 요 직각삼각형에서의 빗변이기 때문에 얘를 잠깐 x라 놔을까? 얘는 y, 얘를 z라고 놓을게. 그러면 x를 제곱을 하면 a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과 같겠다. 이 길이는 c야. 자, x를 제곱을 하면 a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고, 그럼 y제곱은 어떨까? y제곱은 여기서 직각삼각형이니까 b제곱 더하기 c제곱과 같겠다. Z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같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 2번 조건에서 알려준 거 세 변의 길이를 제곱을 해서 더하면 138이다. 요 세 변의 길이를 제곱을 해서 더한 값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을 알려준 것이네. 이게 138이다. 자, 그러면 이 말은 여기 x제곱과 y제곱과 z제곱은 요 우변에 있는 값들의 합으로 나타내도 되겠지? 그러면 우변에는 a제곱이 두 번, b제곱도 두 번, c제곱도 두 번씩 들어있으니까 이게 138이구나. 자, 이로 나누어 주자 우리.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그럼 c의 제곱은 69와 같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알아낸 힌트 두 가지를 이용해서, 자, 첫 번째 힌트 요거 2로 나눠줄게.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의 값은 50이구나. 자, 이게 첫 번째 힌트. 이것은 두 번째 힌트야. 그럼 첫 번째 힌트와 두 번째 힌트를 종합해서 우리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인 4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한번 구해볼게. 자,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형태가 모두 들어있는 곱셈 공식 하나를 떠올려야겠지? 곱셈 공식 누구 생각나? 아, 이런 공식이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부분 여기 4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알아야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잠깐 네모라 두자. 그리고 우리가 위에서 1번 조건, 2번 조건에서 구한 값들을 대입해 볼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69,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50. 그러면 네모를 제곱을 하면 69 더하기 2 곱하기 50 하면 100. 자, 169는 누구를 제곱한 숫자야? 13의 제곱인 수지? 아, 그럼 우리 네모는 얼마겠다? 13이구나. 그래서 네모 자리에 13을 넣어보자. 자, 그러면 4 곱하기 13, 52가 답이야.